상을 받게 되었다는 전가를 받았을 때 41년 전 나는 무엇을 했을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5.18 문학상은 상이 아닙니다. 적어도 제겐 심장을 찌르는 대못입니다.
5.18 기념재단과 한국작가회의, 계간 문학들이 공동 주관하는 2021 5.18 문학상 본상 시상식 모습입니다. 5월 22일 광주 전일빌딩 245 9층 다목적 강당에서 열린 이날 시상식의 주인공은 이시백 소설가와 안상학 시인으로 수상작은 각각 장편소설 용은 없다, 시집 남아있는 날들은 모두가 내일입니다.
상을 받게 되었다는 전가를 받았을 때 41년 전 나는 무엇을 했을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5.18 문학상은 상이 아닙니다. 적어도 제겐 심장을 찌르는 대못입니다.
광주를 생각하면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앞으로 제 문학 삶 속에서 5.18도 어떤 식으로든 역사적 부채의식을 가진 한 존재로서 다가갈 수 있는 날들이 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5.18 문학상 본상 심사위원회는 심사평을 통해 이시백 소설가의 용은 없다는 이시백 작가 특유의 풍자적 골계와 해학이 서사의 안팎을 이루는 작품으로 5.18 민주화 운동의 의미를 기리고 저항정신의 보편적 의미를 숙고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작품이라고 평했습니다. 또 안상학 시인의 시집 남아있는 날들은 모두가 내일에 대해서는 세상 낮은 곳에서 고통스레 상처받은 뭇 존재와 함께 아파할 뿐만 아니라 저 끝모를 삶의 시면과 바닥을 응시하며 솟구치는 신생의 정동이 감돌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시아 민주주의 굉장히 큰 주제인데 제가 이런 주제를 소화할 그런 능력은 없지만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기회로 그냥 생각의 단초만 조금 말씀드리고 여러 선생님들, 작가 선생님들의 의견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금년도 5월 항쟁 41주기 5월 문학제의 주제는 개인을 넘어 연대로, 연대를 넘어 상생으로입니다.
어떻게 봐야 될까라고 하는
시상식에 앞서 열린 5월 문학 심포지엄 역시 이 같은 주제 아래 깊은 담론을 펼쳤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에서 김동춘 성공회대 교수는 5월 정신과 아시아 민주주의라는 주제로 기조 발제를 했고, 최희윤 소설가와 김영삼 전남대 교수가 토론자로 참석한 가운데 맹문재 안양대 교수는 광주 미얀마 시인들의 민주화 운동을 주제로,
감사합니다. 지금 방금 소개받은.
이후에 사실은 광주 민주화운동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글을 쓰지 않고 주로.
김효섭 문학평론가는 폭력적 역사의 계보와 5.18의 기억을 주제로 각각 발제를 맡았습니다.
우리가 여기 모인 것은 80년 5월로 돌아가서 모인 것이 아니라 내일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 우리 여기 모인 거 아닐까요? 징징 짜는 그런 5월이 아니라 재미있게 활기차게, 우리는 과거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미래로 갑시다.
한편 이날 저녁 열린 5월 항쟁 41주기 5월 문학제에는 수도권 지역을 비롯 전국에서 광주를 찾은 한국작가회의 소속 작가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이지담 광주 전남 작가회의 회장의 인사말과 시인인 김준태 2021 5월 문학제 고문의 환영사, 이상국 한국작가회의 이사장의 축사 등에 이어 시낭독, 축하공연, 님을 위한 행진곡 제창 등으로 이어지며 41년 전 광주 시민항쟁의 의의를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되새겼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서 우리 민족의 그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남성 앞서서 나가니 사랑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문학TV 문학뉴스캐스터 최희영입니다.